얘들아, 난 진짜 너무 궁금해. 이 박지성 유니폼을 누가 가져갈 건지. 여러분들 크리에이터즈 등록 아직 안 하신 분들 소다 크리에이터즈 등록해주시고 쿠폰까지 받아가세요. 플러스 기프트 카드까지 뿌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소다 컴퍼니 사무실에 웬 고등학생 녀석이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네, 일단 자기소개를 조금 먼저 좀 한번 해봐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FC 모바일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엠바페라고 합니다.
엠바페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17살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
거짓말 치지 말고 솔직히 몇 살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맞아요?
네.
야, 나랑 좀 이렇게 좀 비슷해 보이지 않냐? 그 좀 그 나이대가? 안 그래? 내가 32살이야, 여러분들. 32살인데 딱 봤을 때 조금 더 내가 조금 더 어려 보이지 않니? 하여튼 우리 요 친구가 여러분들 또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인데 뭐 어떻게 보면은 갑자기 제 사무실에 이렇게 좀 이렇게 깜짝 방문? 이렇게 찾아온 FC모바일 크리에이터즈는 처음이거든요. 이 친구가 갑자기 찾아와서 나한테 엡모 맞짱 뜨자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근데 이 친구가 또 멀리 살아. 어디 살지?
창원에서 왔어요.
경남 창원이면은 얼마나 걸려?
3시간 정도 걸렸어요.
와, 3시간 걸려서 광명까지 온다면 광명에서 또 택시 타고 온 거잖아, 안산까지.
네.
그렇게 나를 이기고 싶어? 아, 못 이겨. 혹시 티어가 어디세요?
레슬리.
레쓰기?
네.
아니 무슨 레시피 커피도 아니고. <laughs> 그렇지. 경남 창원이면 여러분들 엄청 멀죠. 엄청 먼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또 국가대표 됐잖아요. 또 아시안 챔피언 한번 잡아보겠다고 또 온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러면 뭐 우리 친구 한번 스쿼드를 한번 좀 볼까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
엠바페 뒤에 영어로 엠바페. 네.
이거야. 닉네임 쓸데없이 기시네. 오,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잠시만요. 나 순간 이거 FN인 줄 알았거든. 뭐 GN? 뭐 근본이 없는데? 가세요. <laughs> 아니 근본이 없는데 이게 뭐야? 아니 그나저나 여러분들 이 친구가 피지컬이 장난 아니야. 나 피지컬로 좀 안 밀리잖아 여러분들. 제가 키가 183에 100kg예요. 너 혹시 키 몇이야?
183.
183?
네.
몇 킬로?
지금 90 가까이 나가요.
90 가까이. 몸무게는 내가 이겼네. 아, 몸무게는 내가 이겼는데, 와, 키 엄청 커요. 예. 미터 형 만나면 얘 그냥 한 손으로 들어. 내가 봤을 때는. 아까 솔직히 문 안 열어줄라 했는데 쫄아서 열어줬거든요. 나 소다팝 안 그래도 여러분들 돌잼의 도혁이 형이 나한테 야 소다야 너 그 요즘 소다팝 유행이니까 소다팝 그거 한번 너가 쳐봐봐. 떡상할 것 같아. 한번 쳐봐봐 했는데 야 춤이 존나 어렵더만. 그거 어떻게 쳐 그거를. 근데 이걸 지금 근본도 없이 지금 뭐?
부산 베스파! 부산 베스파! 뭐 이완울 게임은 야, 이 친구 안 되겠다. 그 우승도 못한 팀 그럼 3등 딱 그거 뭐합니까? 하여튼 이렇게 팀, 오, 야, 팀은 괜찮은데 나쁘지 않네. 근데 뭐 현질 얼마나 했어요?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 실제 이거 언제부터 했어 게임?
2년 동안 일단 해왔고 계정은 계속 바꿔가면서 해왔기 때문에.
2년 동안. 아, 그래도 게임은 그럼 중2 때부터 한 거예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해서 지금 고1까지 올라왔는데 팀이 이 모양 이 꼴이다. 2년을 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양발 푸티에다가 제라드를 볼란치에 쓰네. 약간 나랑 좀 까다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아, 나도 볼란치에 썼었거든. 팀 한번 보자. 야, 29,425등! 난 29,000등 처음 봐요. 정말로. 내가 29,000등 계정을 처음 들어와 본다고. 지금 이런 실력 가지고 지금 나를 뭐 잡겠다고 온 거야? 너에게 그럼 내가 특별하게 여러분들 특별 게스트를 제가 한 명을 더 섭외를 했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 저기 뭐야 싸가지 존나 없는 이원상! 이원상 계정으로 이 친구가 하고, 저는 이제 제 계정으로 해서 너가 나한테 한 골 넣을 때마다 형이 5만원씩. 원래 3만원만 할라 했거든. 근데 29,000등 딱 하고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근데 그 못 넣을 거야. 아무리 뭐 팀이 좋아도 29,000등이랑은 점상 자체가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들?
자, 소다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소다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자, 소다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소다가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와, 체육 어때요, 형?
뭐야 씨발. 뭐야 씨.
형, 제 체육 어때? 잘 먹지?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저거 체육 내가 이번에 새로 영입한 삐까뻔쩍한 꼴보임.
나한테 팔아라. 내가 살게.
아, 바페야, 내 팀 개 좋아. 쭉 막 때려도 돼. 가자! 가자! 막아, 막아! 야, 뻥수 조심해! 응, 체육이야.
아!
아, 나이스.
빠세이칼 1대 0 내놔.
괜찮아, 다시 내 거야. 내 팀 좋아.
자, 하헤이 하헤이.
힘을 믿어! 너 팀 믿어?
오.
너 팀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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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5만원이야 5만원이야 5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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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5만원 5만원.
올라가, 올라가! 좋아! 어디야?
아!
와!
안돼! 아! 5만원!
<laughs> 오늘 너 여기 온 거 교통비 이상은 벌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안돼!
야, 좋아! 굴리트!
안돼!
아우, 야, 까비, 까비! 야, 좋아! 야, 근데 팀 좋으니까 잘하네. 힘을 믿어! 나이스, BA라. 좋아, 오, 잘해, 잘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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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좋아! 아이고, 까비, 까비. 야, 근데 팀 좋으니까 어때? 네. 느낌 다르지?
네, 잘 돼요.
자, <laughs> 잠깐만.
커피 앞에 놔줘. 아, 빨리! 아, 빨리!
아, 뺏겼잖아. 아이씨.
아, 아까.
<laughs> 미친년아. 너 가. <laughs> 오케이, 좋았고 빠세.
형, 커피 좀 줘! 형, 커피 줘!
깨! 오, 씨. 야, 야, 받아.
야! <laughs> 나이스, 안 넣었다.
왜 안 받아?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좋아. 야, 이럴 때 역습 가야지.
나이스.
형, 커피 좀, 커피 좀.
깨! 와, 골!
발락!
커피 좀. <laughs> 아, 죄송. 야, 여기 해야지. 좋아! 잡고 나이스 1-2.
나이스!
아, 까비. 저 똥라드한테.
좋아. 좋았고. 자, 가자.
아, 저거는 아이콘 매치 제라드가 아니란 말이야.
자, 가자.
이거는.
가자. 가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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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야, 그냥 태클 걸어. 야, 어차피, 야, 그냥 어떻게 걸어도 돼. 어차피 너는 넣기만 하면 되니까.
빠질까! 제라드. 너가 쓰는 제라드랑 다른 제라드야.
아,
이터널 제라드 7카거든.
나이스 우리 골. 가자! 아, 이건 안 되지.
아, 하프로밍만 해.
이런 패스 안 돼. 이거는 드리븐 패스를 해야 돼. 드리븐 패스하고 그거 받자마자 heel to heel 이런 거 해야 돼. 야, 뺏어, 뺏어. 야. 비매너. 와!
<laughs> 누가?
캠핑 받아 있는데.
뭔 소리야?
아, 이거 체력 안 되지. 오, 야, 너 키컨도 할 줄 아는구나. 얘 키퍼 나왔어, 방금.
오.
파워슛 가자.
네, 알겠습니다.
체흐 막아.
까비.
나이스 해리케인. 해리케인.
크로스는 이렇게 올리는 거지?
응, 안 돼? 응, 카르바할 있어?
아씨, 뭐해? 뭐해?
야, 3만원이면 다 그냥 너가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야, 공 안 오면 끝이야. 이것도 막았어. 오케이. 아!
<laughs>
커피 먹을게. 커피 좀.
오, 나이스.
아, 이걸 먹으면 어떡해!
개꿀이요.
내가 도와줬는데.
개꿀이요.
얼마나 냄새 지독하면.
주고, 주고, 미안해. 파워샷!
응체흐.
고!
와후! 자꾸 먹어요. 이거 놔두고 있는 건데. 이것이 바로 29,000등의 반응도? 아이, 아이! 아하, heel to heel 대처를 잘 못하네, 이거. 아하. 아, 진짜 고마워.
아니, 아니, 싫어. <clears throat> 대신에 내가 오!
오!
오! 와!
와!
아! 아! 네!
야!
아!
10만원! <laughs> 아, 까비. 야, 방금 뚫릴 뻔했는데. 와.
<laughs> 어때? 이렇게 진짜 프로게이머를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달라요.
달라요?
예.
원상이랑 한번 해볼래? 원상이랑 하는데 원상이한테 한 골 너가 넣을 때마다 아니다. 아니다. 진짜 이건 하지 마. 이거 먹혀질 것 같아. 아, 뭐, 아니야.
왜요, 왜요? 아, 왜요?
먹혀질 것 같아.
아, 왜 제대로 할게?
아니. 아니.
아, 제대로 할게.
만약에 아니면 이벤트 매치로 그냥 한 번만 해봐봐.